이천이십오 년 구월 칠일 서울의 밤은 평소보다 훨씬 뜨거웠다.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에 불이 켜지고 서울 패션위크의 화려한 막이 올랐다. 전 세계 패션계의 시선이 집중된 그곳. 모두가 최첨단 트렌드를 쫓는 현장에서 예상을 완전히 뒤엎는 인물이 등장했다. 바로 트로트 가수 박서진이었다. 트로트의 야생마라는 별명처럼 자유롭고 거침없는 매력을 뿜어내던 그는 이날 누구도 예상치 못한 모습으로 런웨이의 주인공이 되었다. 그가 입은 옷은 일반적인 정장이 아니었다. 전통 한복 소재로 만들어진 검은색 베스트는 그의 단단한 어깨와 대조를 이루며 동양적인 우아함과 현대적인 카리스마를 동시에 발산했다. 이 파격적인 선택은 현장에 모인 패션 전문가들과 언론 관계자들 사이에서 즉각적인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박서진이 왜 여기에? 라는 의문은 곧 박서진이니까 가능해라는 탄성으로 바뀌었다. 그가 한 걸음씩 내디딜 때마다 런웨이의 공기는 새로운 종류의 긴장감으로 채워졌다. 박수와 환호 대신 숨죽인 감탄이 이어졌다. 모두를 멈춰 세운 단 한마디 I'm glad to be here. 런웨이가 끝난 후 박서진은 해외 유명 패션 매체 기자들의 인터뷰 요청을 받았다. 모두가 통역사를 찾을 때 그는 마이크를 들고 자신감 넘치는 미소를 지었다. 그리고 모두의 예상을 깨고 유창한 원어민 수준의 영어로 첫 마디를 꺼냈다. I'm glad to be here. This is a great opportunity to show the world the beauty of Korean tradition fused with modern design. 그의 입에서 막힘없이 쏟아져 나오는 유려한 영어는 현장을 순식간에 정지시켰다. 세계적인 디자이너와 모델들 사이에서도 기죽지 않는 당당함. 그리고 영어로 직접 자신의 철학을 전달하는 그의 모습은 트로트 가수라는 기존의 이미지를 완벽하게 파괴했다. 현지 기자들은 물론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 장면을 접한 국내외 팬들은 경악과 환호를 동시에 쏟아냈다. 숨겨왔던 그의 진짜 무기라며 모두가 입을 다물지 못했다. 그의 발음은 정확했고 억양은 자연스러웠다. 질문에 대한 답변은 간결하면서도 깊이가 있었다. 단순한 답변을 넘어 자신의 패션 철학과 한복에 대한 애정을 진솔하게 풀어냈다. 우리의 전통은 박물관에 갇힌 과거가 아니라 끊임없이 진화하며 미래와 소통하는 살아있는 예술입니다. 그의 이 한마디는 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한국 문화를 세계에 알리는 진정한 문화 외교관임을 선언하는 순간이었다. 백억의 계약, 그 안에 담긴 진실. 박서진의 영어 인터뷰 영상이 에스엔에스를 강타하며 바이럴 마케팅의 정점을 찍은 직후 삼성물산 패션 부문에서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다.
파격적인 백억 원 규모의 전속 모델 계약을 제안했다는 것이다. 이 계약은 단순한 광고 모델 계약이 아니었다. 박서진은 앞으로 삼성물산 패션 부문의 글로벌 캠페인을 이끌어갈 단독 모델로 활동하게 된다. 또한 파리, 밀라노, 뉴욕 등 세계 삼 대 패션위크에 참석하며 K-패션을 대표하는 얼굴로 나설 예정이다. 이뿐만이 아니다. 이번 계약의 핵심은 바로 한복 모던 라인 프로젝트였다. 전통 한복의 아름다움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는 이 하이엔드 컬렉션에 박서진이 직접 참여한다는 소식은 패션계를 또 한 번 뒤흔들었다. 그는 단순한 옷걸이가 아니라 한국의 전통과 현대적 감각을 잇는 크리에이터로서의 역할을 맡게 된 것이다. 그는 디자이너와 직접 소통하며 소재 선정, 실루엣 조정, 그리고 전통 문양의 재해석 작업에 깊숙이 관여했다. 이는 삼성물산이 단순한 스타 파워를 넘어 그의 진정성과 문화적 이해도를 높이 평가했다는 방증이었다. 주가 폭등과 문화적 파급력. 박서진이 만든 나비 효과. 박서진의 파격적인 행보와 삼성의 통큰 계약 소식은 곧바로 시장에 막대한 영향을 미쳤다. 불과 하루 만에 삼성 계열 패션 기업들의 주가가 천 퍼센트 폭등하는 전례 없는 기록을 세웠다. 이는 박서진이라는 한 개인의 파급력이 기업의 가치를 천문학적으로 끌어올릴 수 있음을 증명하는 사건이었다. 더 놀라운 것은 계약 내용에 담긴 문화적, 사회적 가치였다. 이 계약에는 수익의 일정 부분을 한국문화예술발전기금으로 기부하고 특히 십억 원은 젊은 예술가들을 지원하는 데 사용하겠다는 조항이 포함되어 있었다. 이는 그의 성공이 개인적인 영달에 그치지 않고 한국 문화 전체의 성장을 견인하겠다는 굳은 의지를 보여주는 대목이었다. 단순히 옷을 팔기 위한 계약이 아니라 한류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고 미래 세대에게 영감을 주기 위한 거대한 프로젝트였던 것이다. 삼성은 이 계약을 통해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넘어서는 문화적 비전까지 제시했다. 세계를 향한 새로운 무대, 박서진의 야생마 본능은 계속된다. 이 모든 일이 순식간에 벌어진 후 박서진은 담담한 미소로 자신의 소감을 밝혔다. 저의 무대는 이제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로 확장되었습니다. 트로트를 부르던 한복의 야생마가 세계의 런웨이를 걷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저는 이제 한국 전통과 미래, 그리고 글로벌 비전을 동시에 보여주는 상징이 될 것입니다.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는 자신감과 함께 자신의 문화에 대한 자부심이 묻어났다. 트로트라는 전통음악 장르에서 시작해 한복을 입고 패션계에 진출하고 유창한 외국어로 세계와 소통하며 한국의 문화적 가치를 드높이는 그의 행보는 이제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이자 강력한 문화 콘텐츠가 되었다. 박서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전통과 혁신을 융합하는 글로벌 아이콘으로 다시 태어났다. 그의 거침없는 야생마 본능이 앞으로 어떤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지 전 세계가 그의 다음 행보를 주목하고 있다. 그가 다음 런웨이에서는 어떤 모습으로 등장할지, 어떤 파트너십을 맺을지, 그리고 그가 들고 나올 새로운 문화적 코드가 무엇일지 모두가 기대를 품고 있다. 지난 구일 오후 방송된 엠비엔 예능 프로그램 이천이십오 한일가왕전에서는 순위 탐색전으로 진행된 예선전의 최종 결과가 공개됐다. 지난주 한일가왕전 첫 회에서는 한국과 일본을 대표하는 남자 현역 가수들의 첫 맞대결이 펼쳐졌다. 한국 대표팀으로 박서진, 진해성, 에녹, 강문경, 신승태, 김준수, 최수호가 일본 대표팀으로 타케나카 유다이, 마사야, 신, 슈, 타쿠야, 키모토 신노스케, 춘희가 나섰다. 예선전은 양국의 같은 순위끼리 대결하는 순위 탐색전으로 진행된 가운데 현역가왕 이 대 우승자 박서진과 일본의 일 위 타케나카 유다이의 동갑내기 대결이 성사돼 화제를 모았다. 박서진은 필승무기 장구와 함께 배 뛰어라 무대를, 타케나카 유다이는 자신이 소속된 밴드 노벨브라이트의 대표곡 Walking with You 무대를 선보이며 대결의 열기를 달아오르게 했다. 양국의 국민 판정단 백인이 선택한 결과 오십팔 대 사십이로 박서진이 승리를 거뒀다. 팀의 운명이 걸린 일 위 대결에서 박서진이 승리하며 한국이 사 대 삼으로 최종 승리, 기선 제압에 성공했다. 이에 한국은 본 대결에서 승점 일 점을 먼저 획득했다. 한편 엠비엔 이천이십오 한일가왕전은 한국과 일본의 트로트 국가대표 탑세븐이 펼치는 한일 음악 국가대항전으로 매주 화요일 오후 아홉 시 오십 분에 방송된다.